이게 뭐예요? 일부러 미루는 거구나.
여기서죠.
예. 오늘 대통령 잘 뵙고 대통령께서 우리 정치 정치지만 경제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셨어요. 특히 중소 중견 기업들, 최근에 아마 중소기업 협회 쪽에 전국의 회장분들을 아마 만나신 모양인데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많이 얘기하고 계시고, 또 그리고 많이 그 많은 어려움들이 우리 전체적인 이 국제적인 환경, 우리의 환경 이런 데서도 빚어지는 부분이 있지만 정치 쪽에서 더 어렵게 만드는 부분이 있는 만큼 우리 정치 쪽에서도 그런 중소 중견기업들이 잘 활동할 수 있게 환경을 많이 만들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우리 당이 어려운 입장에 있으니까 잘 하나로 뭉쳐가지고 잘 단합해서 어려움을 헤쳐나가라, 이런 취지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당연히 우리가 단합을 해서 지금 우리 민생경제 어려운 상황에서 헤쳐나갈 수 있도록, 그리고 또 이게 우리 고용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중소 중견기업들이 어려움 없이 기업 활동을 해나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다, 이런 말씀을 또 드렸습니다. 오늘 이 정도로 하십시다. 또 여기 국회 일정이 있어가지고.
위원장님, 저 헌법재판소에서 마흔여 임명해야 된다는 취지로 심판 결정 내렸는데 혹시 어떻게 보셨어요?
예. 아, 그래요? 대단히 유감이고, 우선 40여 건 같은 경우는 권한쟁의 자체가 국회가 해야 되느냐 아니면 국회의장이 해야 되느냐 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그럼 우리는 당연히 그건 국회의장의 권한이 아니라 국회 권한이기 때문에 그거는 각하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확신하고 있었는데, 헌법재판소가 그런 재판을 내렸다는 거는 대단히 유감으로 생각하고, 그러나 40여 재판관의 경우에 원래 국회 오랜 관행이 여야 합의에 의해서 추천을 해왔는데, 40여 경우에서는 추천서 내용에서 보듯이 문면으로 보듯이 더불어민주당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민주당이 단독으로 추천한 재판관에 대해서는 임명이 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정도 합시다.
예, 그러시죠. 예.
하나만 더 물어보시면 안 돼요? 최근에 윤석열 대통령님 그 최종 변론이 끝났잖아요. 그거에 대한 평가는 없으셨나요?
그 평가는 오늘 아침에도 하고 다 그랬어요.
우리 저 비대위 회의에서 다 하셨죠. 예. 자, 고생 다 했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예.
오늘
뭐, 추가로 궁금한 거 짤막하게 몇 개만 그럼. 예.
이거는 다른 건데 오세훈 서울시장 대변인으로 내정되셨다는 얘기가 돌고 있거든요.
네. 누구요?
오세훈 서울시장 대변인으로 수석님이 내정되셨다고.
내가요?
네.
당대변인인데 제가 어떻게 오세훈 서울시장 대변인이 됩니까?
제가 아까 드렸던 질문이 그 이명박 전 대통령님께서 혹시 그 평가가 없으셨는지 최종 변론에 대해서.
그 부분에 대한 말씀 오늘 진짜 전혀 없으셨어요. 예. 뭐 경제 걱정하시고, 특히 주 52시간 부분에 최근에 아마 기업인들 만나셨던 모양인데 주 52시간 예외 적용 문제, 지금 정말 전 세계적으로 기술 경쟁이 치열한데 참 답답하다 뭐 이런 말씀 많이 하시고, 또 아까 대표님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그 통상 문제, 그 트럼프 행정부 그가 지금 뭐 전 세계적으로 지금 여러 가지 정책들을 내놓고 있어서 그 부분에 좀 경험이 있는 분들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한덕수 총리까지 저렇게 지금 탄핵 상태여서 좀 빨리 좀 복귀를 해서 대미 관계를 좀 지휘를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하시고 그 정도였던 것 같아요. 예.
그럼 오늘 안에서는 개헌이나 뭐 그런 거에 대한.
개헌 얘기도 별로 없으셨던 것 같아요. 예. 뭐 다만 당이 어려운 시기니까 포괄적으로 이런 때는 정말 단합이 중요하다. 그래서 단합해서 당이 정말 하나가 되어서 위기를 자꾸 극복해보고, 또 최근 들어서 이제 저희 당 지지율이 좀 많이 올라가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래도 윤석열 대통령의 그 메시지들이 좀 국민들에게 좀 진정성 있게 다가가는 부분이 있는 것 같다라는 뭐 그런 정도의 말씀을 하셨어요. 예, 예. 그래서 당 지지율도 많이 회복되어서 단결하면 뭐 헤쳐나갈 수 있을 거다. 그런 정도 덕담을 해주셨습니다. 예. 또, 자, 예.
그럼 다음 달에 아마도 탄핵심판 결과 나온 이후를 대비해야 된다 이런 취지의 말씀이시죠?
그런 얘기는 뭐 구체적으로 안 하셨습니다. 아마 이신점심으로 뭐 통하시겠죠. 예. 됐나요? 예, 감사합니다. 그 얘기를 누가 어디서 그런, 지라시에? 아하. 당 대변인입니다, 저. <laughs> 예. 수고하세요. 예.